저거는 아까 이제 사먹는 거.
소고기 좀 드시겠습니까?
소고기.
네.
사부용이고. 채소.
소고기는 샤브용이고 삼겹살은 구워서 드시면 돼요.
아, 그렇구나.
이제 설명해 드릴게요. 이 라이스 페이퍼는 손으로 잡으셔가지고요.
물에 담가가.
이렇게 이게 쌀입니다. 살짝 돌려서 이렇게 물에 적시만 주시면 돼요.
Rice paper,
네, 그리고 나서 야채는 한 입에 드실 양만큼 이렇게 적당히 골고루 얹어주시면 돼요. 그 마지막에 드실 때 파인애플 있죠?
파인애플.
예, 그 파인애플 꼭 한 개 얹어주세요. 이게 넣고 안 넣고 맛 차이가 많이 납니다. 그리고 나서 이 작은 스푼 있죠?
소고기.
이 스푼으로 이 소스 세 가지를 한 숟가락씩 이 야채 위에 올려주시면 돼요.
아, 그다음에
소스도 필요하시면은 더 드리니까 더 달라 하시면 돼요.
Rice paper.
드시다가 좀 싱거우시면 더 넣으시면 되고요.
자, 그거 딱 들면서
예. 모델로 받아야 되는 거 아니죠? 그 마지막에 그 마지막 소고기 있죠? 삼겹살이라든지 좋아하시는 고기를 한 장 얹으시고 그 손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
하나 엮고, 자, 마지막에 입에 열어.
이렇게 해서 말아서 드시면 돼요.
응.
드셔보시면 됩니다.